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우크라이나 피난민 삼백여 명이 광주 고려인 마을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마포구가 코로나 재유행을 대비한 대응체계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천이십이 대구 비치발리볼 프로투어가 개최됐습니다. 포항 영일만친구 야시장이 개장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삼 일 독립운동가 팔십 명에 대해 서훈을 신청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광주 고려인 마을로 들어온 피난민은 삼백여 명에 달합니다. 전쟁의 아픔도 잠시 어른 아이 모두 낯선 땅에 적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의 학교 생활은 어떨까요?
교실 맨 앞자리에 앉아 수업을 듣는 알비나. 전쟁을 피해 엄마와 이모 손을 잡고 조지아, 독일, 프랑스를 거쳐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수줍음이 많고 말수가 적지만 반 친구들이 먼저 다가와준 덕분에 벌써 친한 친구도 생겼습니다.
Ну, в нашем классе плохие мальчики. Они здесь в классе, а здесь в классе они так не делают.
알비나의 사촌 동생 올렉산드리아는 입학 일주일 만에 한국말이 부쩍 늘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을 사귀기엔 아직 서툴러 고민입니다.
В украинской школе есть люди, которые, ну, там по-русскому размовляют, а здесь я не понимаю. Здесь есть русские, но я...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광주 고려인마을 인근 초등학교에 입학한 피난민은 모두 칠십여 명. 전쟁이 길어지면서 학교를 찾는 아이들이 늘고 있지만 제도적 지원은 아직 부족합니다.
교육도 대한민국 적응도 학교에서 바로 재학생들과 한국 선생님하고 해야 되니까 거기서 오는 이제 그 이렇게 생활지도의 문제 이것도 크고요.
낯선 땅에서 희망을 키우고 있는 우크라이나 아이들. 어엿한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지역 공동체가 함께 나서야 할 때입니다.
해남군이 지역 홍보를 위해 씨엠송을 자체 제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청년층을 타겟으로 군 정책과 관광지, 특산물 홍보 등 세 곡을 제작해 지역의 우수성을 알리게 됩니다.
해남배추 아삭아삭 강추 해남배추.
해남군의 대표 농산물인 배추를 소재로 만든 해남 배추송. 해풍을 맞고 자라 속이 꽉 차고 아삭한 식감을 자랑하는 해남 배추의 우수성을 담았습니다.
해남군이 민선 팔 기 군정 홍보를 위해 씨엠송을 자체 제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해남의 역점 시책인 이에스지 경영 실천을 위해 해남 이에스지송, 해남 관광지 곳곳을 소개하는 해남 어때송, 농산물의 우수성을 알리는 해남 배추송을 제작했습니다. 아이디어와 제작 출연까지 모두 공무원들이 참여해 지역 알리기에 머리를 맞댔습니다.
에스엔에스하고 젊은 층을 대상으로 중독성 있는 군정 홍보를 하기 위해서 해남 정책, 해남 유통, 해남 관광 분야에 집중적으로 홍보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해남 삼송은 청년층과 에스엔에스 확산을 겨냥해 제작됐습니다. 반복적인 가사와 재밌는 영상, 트로트 장르 등을 활용해 친밀도와 관심도를 높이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군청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게시되는 것은 물론이고 통화 연결음과 각종 축제, 농특산물 판촉 행사 등에 널리 활용될 예정입니다. 주민들도 군청의 색다른 시도에 박수를 보내며 관광과 농특산물 판매 등에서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라든지 배추송을 이렇게 직접 만들어 주셔서 홍보해 주시니까 농가 소득에도 큰 도, 도움이 될 것 같고 판로라든지 걱정 안 하고 해남군을 믿고 열심히 농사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지역 관광과 농특산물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한 지자체의 홍보 전략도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하루 평균 확진자가 이만 명대를 웃돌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예상되는 가운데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비한 대응체계 점검에 나섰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이 지난 팔 일 코로나십구 재유행에 대비한 대응체계 점검에 나섰습니다. 박 구청장은 마포구 보건소를 현장 방문해 보건소 선별진료소와 역학조사실, 예방접종실을 차례로 방문해 구민 불편사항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고 확진자 증가에 따른 대응 인력을 충원하는 방안과 검사자 증가 시 검체방을 추가하는 방안 등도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마포구는 검사자 수가 천 명을 넘어서면 기존 검체방 세 개를 네 개로 늘리고 천오백 명을 초과할 경우 검체방을 다섯 개로 늘려 구민 불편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정부 방침에 따라 사 차 예방접종이 원활히 이뤄질 수 있도록 정부, 서울시, 마포구 간의 굳건한 공조체계를 유지해 나갈 예정입니다.
마포문화재단이 마포구 관내 열두 개 초중학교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이 마포 문화예술교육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마포문화재단이 이천이십이 마포 문화예술교육 꿈타래 엮기를 본격 추진합니다. 꿈타래 엮기는 마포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관내 학교 문화예술교육의 창의성과 질적 담보를 위해 예술가가 직접 학교로 찾아가 청소년들에게 문화예술 경험을 제공하는 학교 문화예술교육 사업입니다. 칠 년 차에 접어든 이 사업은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비대면 콘텐츠로 진행됐으나 올해부터 대면으로 다시 전환해 칠월 말부터 열세 팀의 예술가가 직접 마포구 열두 개 교를 방문해 청소년 약 천삼백 명과 만납니다. 이번 예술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청소년들의 창의성과 사회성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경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마포문화재단은 공모를 통해 예술가를 선발한 후 학교의 수업 환경 조건에 따라 학교 예술가 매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전시립미술관이 미술관 일 층에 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쉬면서 예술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대전 시립미술관이 누구나 편안하게 즐기는 미래형 미술관의 새로운 예술공간 아트라운지를 오픈했습니다. 이번에 문을 연 아트라운지는 미술관을 방문하는 시민 누구나 편안하게 쉬면서 예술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시민들이 예술로 휴식하면서 다양한 미술관 프로그램에 참가하고 미술관의 대표적인 전시도록과 연구서적들을 편안하게 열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립미술관은 지난해까지 엑스포공원에서 운영하던 디엠에이 아트센터의 교육과 어린이 예술체험을 아트라운지에서 전시하고 교육과 다채롭게 연결해 선보일 예정입니다. 한편 아트라운지는 미술관 개관 시간에 누구나 예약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에 이장우 대전시장이 폭염 취약 지역을 방문해 현장 상황을 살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민선 팔 기 첫 현장 시장실로 혹서기 취약지역인 경로당과 쪽방촌을 방문해 폭염 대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이 시장은 더위에 취약한 고령의 어르신들과 쪽방촌 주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챙기기 위해 직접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먼저 중앙동 경로당을 방문해 냉방기 등을 확인하고 경로당 이용에 불편사항은 없는지 애로사항을 청취했으며 이어 쪽방 상담소와 쪽방촌에 거주하는 쪽방 주민들을 찾아 주민 안전과 거주 환경을 살폈습니다. 한편 대전시는 폭염이 예상되는 구월까지를 폭염 대책기간으로 정하고 취약계층 냉방용품 지원, 횡단보도 그늘막 설치, 도로 노면 살수차 운영 등 폭염 피해 예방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대구 비치발리볼 프로투어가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수성못 상화동산에서 열렸습니다.
삼 년 만에 열린 비치발리볼 프로투어는 우리나라의 신지은, 백채림, 이호림, 박하예슬 선수를 비롯해 미국, 영국, 스위스, 스웨덴, 일본, 태국 등 아홉 개국 열여섯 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전체 경기의 절반 이상이 야간 경기로 진행됐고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출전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는 프로투어 대회로 치러졌습니다. 한편 대회 기간 비치 청년 플리마켓, 맥주 축제와 푸드트럭 등 부대 행사들이 마련됐고 개막전과 결승전 등은 국내 지상파 중계와 에프아이비비 웹사이트를 통해 전 세계 백오십여 개국에 동시 중계됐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평창군 진부면을 방문해 배추 작황을 점검했습니다.
이 장관은 진부면 호명리의 여름 배추밭을 방문해 배추 생육 상태를 확인하고 수급 안정에 대한 현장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이어 방림면의 대관령 원예농협 채소사업소를 방문해 출하 조절시설을 점검하고 여름 배추 작황 및 수급관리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김영균 평창군청 부군수를 비롯하여 김종구 농림축산식품부 국장, 김진희 강원도청 농정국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강원도 고랭지 무배추 수급 동향에 대한 발표와 수급 대책 및 기타 건의사항에 대한 자유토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황근 장관은 유월 하순부터 잦은 비와 고온 상황이 지속돼 병해충 확산 등 작황이 부진해질 가능성이 있다며 생육이 좋은 무배추도 갑자기 작황이 나빠질 수도 있다는 점에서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촌진흥청, 각 지자체, 농협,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함께 참여하는 작황관리팀을 운영하고 생육 동향과 재해 상황을 상시 점검하고 공유하며 병해충 발생 시 즉시 필요한 조치가 신속히 취해질 수 있도록 공동 대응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한 농림축산식품부는 기상재해 발생에 따른 수급 불안에 대비해 배추 육천 톤과 무 이천 톤을 수매해 비축하고 있는데요. 농업과 계약한 출하조절시설 물량 및 채소 가격 안정제 물량을 필요시 즉시 시장에 공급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횡성군이 횡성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전 직원 천칠십칠 명을 대상으로 사 대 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모든 국가기관 및 지방자치단체는 폭력 예방교육 의무 대상 기관이며 기관 소속 전 직원은 연 일 회 이상 폭력 예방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이에 군에서는 건전한 공직문화를 조성하고 폭력 예방의식을 강화하기 위하여 서울경찰청 여성청소년과 소속 박하연 전문 강사를 초빙하여 사 대 폭력 예방교육을 추진했는데요. 이번 교육은 업무 및 일상에서 체감하는 사 대 폭력 진단과 직장 내 성희롱과 성폭력 근절 대책, 기관 내 성희롱 발생 시 역할 및 사건 처리 절차의 이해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에도 코로나십구가 재확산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추가 확산 예방을 위해 철저한 개인 방역을 당부했습니다.
충북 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천 명대로 늘어나면서 재확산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십삼 일 기준 충북에서 발생한 신규 확진자는 천사십사 명으로 이틀 연속 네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몇 사람을 감염시키는지를 나타내는 재생산 지수는 일 점 칠삼으로 급증했습니다. 충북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올해 초부터 꾸준히 감소세를 보였지만 최근 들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최근 확진자 급증에 대해 코로나십구가 삼 년째 지속되면서 국민들이 무감해진 것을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 무더위로 마스크를 벗고 다니는 사람도 많고 이를 지적하지 않는 분위기도 만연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여기에 최근 유럽과 일본에서 오미크론 변이보다 감염력이 더 강한 것으로 알려진 오미크론 하위 변이 비에이 포와 비에이 파이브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추가 확산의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 오월 십칠일 국내에서 하위 변이 첫 확진자가 확인된 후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내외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손 씻기 등 개인위생관리가 필수라고 꼽았습니다. 또한 기존 접종자의 면역력 감소와 휴가철 이동량 증가 등으로 재유행 가능성이 있는 만큼 안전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포항 제일 호 야시장, 영일만 친구 야시장이 다시 불을 밝혔습니다. 포항시는 야시장 개장식을 가지고 옛 도심과 지역 경기 살리기에 힘찬 출발을 알렸는데요. 방문객들로 북적일 영일만 친구 야시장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영일만 친구 야시장이 개장했습니다. 포항시는 올해 영일만 친구 야시장에 먹거리는 물론 프리마켓과 공예체험 등 가족 단위의 시민 및 관광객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이와 함께 매월 마술, 버스킹 등 소공연 행사를 진행해 야시장을 찾는 방문객들에게 일상 속 문화 향유의 기회도 제공합니다. 특히 시는 여름 휴가철 방문객이 증가함에 따라 영일만 친구 야시장이 더욱 활력을 띨 것으로 기대하며 동시에 주변 상권의 매출 또한 동반 상승해 중앙상가를 비롯한 구도심의 상권이 되살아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팔 일오 광복절 칠십칠 주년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전라남도가 삼 일 독립운동가 백이십팔 명을 발굴해 이중 증거자료가 확보된 여든 명에 대해 서훈을 신청했습니다. 광역자치단체가 직접 발굴한 첫 사례로 전남도는 한말 의병부터 독립운동가 발굴 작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독립유공자로 서훈이 신청된 박상호 씨의 공적을 조사한 서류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 일 만세운동 직후 당시 열일곱 살의 나이로 목포에서 만세 시위를 준비하다 검거돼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전남도가 박 씨의 판결문 등을 확보해 독립운동에 대한 공헌을 인정해달라고 정부에 서훈을 신청했습니다.
잘 찾아가지고 예우를 해줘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앞으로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누가 국가를 위해서 총들고 나서려고 했습니까?
전남도가 지난 십 개월에 걸쳐 찾아낸 독립운동가는 백이십팔 명, 이 중 증거자료가 확보된 팔십 명에 대해 서훈을 신청했고 나머지는 자료가 확보되는 대로 추가할 예정입니다. 광역자치단체가 직접 발굴한 것은 전국에서 이번이 첫 사례입니다.
이분들의 명예도 회복시켜드리고 또 자긍심도 높이고 또 이런 사업을 통해서 우리 의향 전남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자는 게.
삼 일 만세운동으로 이번에 서훈을 신청한 팔십 명은 전남에서 같은 공적으로 서훈을 받은 이백육십칠 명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치입니다. 전남도는 다음 달 천팔백구십오 년 한말 의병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절까지 정기간에 걸쳐 독립운동 미서훈자 발굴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오는 구월 목포에서 전국 첫 지자체 주도의 음악 경연인 뮤직플레이가 개최됩니다. 총 상금 일억 일천만 원을 내걸고 남녀노소 연령 구분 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국민 오디션으로 대중음악을 매개로 축제 마당이 펼쳐집니다. 관광도시와 문화도시에 이어 목포가 음악도시로 새로운 변화를 꿈꾸고 있습니다.
사 대 관광도시 목포에 올가을 화려한 음악축제가 펼쳐집니다. 전국 최초로 지자체 주도로 열리는 음악경연 목포 뮤직플레이입니다. 오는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사흘간 갓바위 일원에서 열리는 뮤직플레이는 대중음악을 주제로 열리는 대국민 오디션입니다. 남녀노소, 연령, 장르 구분 없이 참여할 수 있으며 탑 파이브를 선정해 일억 천만 원의 시상금이 주어집니다. 국내 정상급 작사 작곡가들이 심사에 참여하며 선정된 탑 파이브는 기획사와 협의해 가수 활동을 돕게 됩니다.
국민적 관심을 끄는 경연을 뛰어넘어 음악도시 목포를 알리는 축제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전국 규모 이런 경연 분야를 어, 지역 축제에 접목시키는 것은 우리 목포가 최초입니다. 그래서 방송에서만 엿볼 수 있는 그런 경연 분야를 축제화시킨 것이 우리 목포가 선점했던 그런 분야고요.
경연 기간 내내 목포 일대는 다양한 체험과 공연이 펼쳐집니다. 목포가 배출한 국민가수 남진과 이난영 선생의 딸이자 우리나라 걸그룹의 시초로 불리는 김시스터즈의 개막 공연을 시작으로 국내 정상급 가수와 밴드가 목포를 찾습니다. 엠지세대의 핫 콘텐츠인 댄스 배틀 경연과 밤바다를 수놓는 드론 나이트쇼 등 색다른 볼거리가 마련됩니다. 목포 음악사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엿볼 수 있는 근대 재즈 극장과 음악체험, 에이아이 피아노 등 다채로운 체험과 즐길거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힘들었던 목포 지역 경기가 아, 많은 국민이 사랑하는 이 장르를 보고 찾아오는 관광객들로 인해서 목포 경기가 크게 활성화될 걸로 기대를 합니다.
목포가 대중음악을 콘텐츠로 문화와 관광이 어우러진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성의 한 마을에 포탄이 떨어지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포탄의 탄두로 추정되는 파편이 주택 지붕을 뚫고 문에 박힌 채 발견됐는데요. 인근 육군부대 사격장에서 날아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날카로운 물체가 뚫고 들어온 듯 지붕에는 구멍이 생겼습니다. 지붕 밑에 있는 현관문은 성인 남성의 손이 다 들어갈 정도로 깊게 파였습니다.
지붕 슬레이트를 뚫고 여기 철문을 이렇게 뚫은 상황이에요. 반대편에 보면 나선형이 문에가 선명 자국이 있어요.
지붕을 뚫고 현관문에 박힌 건 포탄의 탄두로 추정되는 포탄 파편이었습니다. 지난 십이일 오전 여덟 시 반쯤 장성의 한 마을에서 집을 잠시 비웠던 마을 주민이 자신의 집 현관문에 박혀있는 포탄 탄두를 발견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군과 지자체는 길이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지름 이 점 사 센티미터인 포탄 탄두를 회수해 갔습니다. 포탄 탄두가 발견된 마을로부터 일 킬로미터 떨어진 담양의 육군부대 전차포 사격장에서 날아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포탄이 발견되기 하루 전 이 사격장에서 포탄 사격 훈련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희 그 인근에 있는 사격장인데 저희 기계, 기계화학교 사격장인데 훈련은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언제 어떻게 날아간 걸까, 어떤 차일까 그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지금 조사 중에 있어요.
앞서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에도 담양의 군 사격장에서 일 킬로미터 떨어진 한 골프장에서 캐디가 총알에 맞는 사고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포탄 사격으로 인한 사고가 또다시 발생하자 주민들은 언제 인명피해가 발생할지 모른다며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지난 이천십삼 년 제정된 뒤 구 년이 지났습니다. 군공항 이전을 함께 추진했던 대구와 수원은 사업의 속도를 내고 있지만 광주는 이전 후보지 갈등에 막혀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습니다.
군공항 이전 후보지를 경북 군위 의성군으로 확정한 대구광역시. 후보지 선정 뒤 지금은 이전 총 사업비를 십조 팔천억 원으로 확정하고 마지막 세부 항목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현 군공항 부지 개발 이익이 십조를 넘어 특별법에 따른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군공항 이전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기부재산도 십 점 팔, 양여재산도 뭐 십 점 팔 딱 맞아져서 그걸 이제 저희들이 세목 조서를 다 작성하고 있거든요.
수원 군공항도 민간공항을 함께 신설한다는 조건이 마련되자 이전 후보지들이 반대에서 찬성으로 기류가 바뀌고 있습니다. 기존 군공항 가운데 사업성이 가장 높은 수원은 후보지만 정해지면 사업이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광주입니다. 이전 후보지로 거론되는 지역의 반발이 심하다 보니 첫 단추인 후보지 선정은 논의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이전 사업비도 현 군공항 부지 개발로만은 마련이 어려워 국비 지원을 위한 법 제정이나 개정이 필요합니다.
광주 군공항의 특수성을 살리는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따로 제정해서 그 군공항 이전을 하는 것입니다.
광주 군공항만을 위한 특별법 개정이나 제정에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전망되고 또 시간이 지날수록 이전 후보지의 반발도 거세지면서 광주시의 고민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처음 문이과 통합형 수능이 도입된 뒤 상위권 수험생들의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선택 과목에 따라 점수 차이가 크게 벌어지기 때문인데 전문가들은 수시 전형을 적극 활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문이과 통합형 수능은 상위권 수험생 사이에서 문과 잔혹사 논란을 불러왔습니다. 지난해 수능에서 수험생들이 주로 선택하는 네 개 과목을 기준으로 모두 만점을 받았을 경우 문과 표준 점수는 사백이십구 점, 이과는 사백사십오 점이었습니다. 같은 점수를 받아도 환산하면 이과생 성적이 더 높아지는 건데 이런 경향은 지난 삼월과 유월 모의고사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일, 이 점 차이로 지원 가능 대학이 바뀌는 상위권 학생들은 선택 과목 간 점수 차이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차 지원 같은 경우에 특히 손해를 볼 수 있죠. 미적분 학생들이 워낙 표준 점수가 높게 나타나다 보니까 손해를 볼 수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점수가 잘 나오는 거를 해야 저한테 이득이 되니까 잘 할 수 있는 거를 고르는 게 학생 입장에선 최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역대급으로 늘어난 재수생도 상위권 수험생들에겐 걸림돌입니다. 실제로 광주에서 지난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에 응시한 재수생은 천팔백여 명. 지난해보다 칠백여 명 늘었는데 반수생까지 포함하면 실제 수능에 응시하는 인원은 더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서울 주요 대학이나 의치학 계열을 노리는 상위권 수험생들도 수시 전형을 적극 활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그런데 졸업생들은 수능에 그 승부를 걸거든요. 그러니 우리 재학생들은 그 칠십구 퍼센트를 모집하는 수시 모집에 적극적인 이 선택을 해야 된다.
정시에서는 의치학 계열을 노리는 재수생이 많은 데다 수도권에 비해 수능 고득점자가 적은 지역 현실을 고려하면 수시가 훨씬 유리하다는 분석입니다. 지역인재 전형 등 수도권 학생들보다 많은 전형에 도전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여수시가 문화체육관광부의 제오 차 문화도시 지정 공모사업을 선정을 위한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여수시 부시장 주재로 열린 이번 보고회에는 여수문화도시 준비위원회 위원, 용역사 관계자 등이 참석했습니다. 여수시는 일상깨움, 시민감동, 문화항해, 도시물결 등 네 가지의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문화물결도시 여수를 구현하는 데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여수시 쌍봉도서관이 여름방학 기간 어린이들의 독서 능력 향상을 위한 여름방학 독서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여수시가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됨에 따라 어린이들이 직접 도서관을 방문해 친구들과 토론하고 선생님과 직접 표현 활동을 진행하는 대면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사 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쌍봉도서관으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면서 야외에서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죠. 땀은 체온을 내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과하게 배출된다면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는 탈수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증상이 경미한 수준이라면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으로 호전되지만 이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방치한다면 일상생활이 어려울 정도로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